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유명한 사람들의 영어로 된 어록을 통해서 영어 공부도 하고 그분들의 지혜를 우리 삶 속에 한번 적용해보는 그런 시간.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anger, 분노에 관한 거예요. 여러 명사를 모셨는데요. 그 중에 이 아래 그림 보시면 누군지 아시겠어요? 피타고라스 맞아요. 이분이 하신 말씀, 분노는 어리석음으로 시작을 한대요. 후회로 끝나고요. Anger begins with 그리고 and ends with 이 빈칸의 단어가 딱 떠오르시는지요? 자, 이렇게 이 분노에 관련된 명사들의 어록 속으로 자, 이야기 출발합니다. 오늘 명사 어록의 주제로 가져온 anger, 분노에 대해서 이 사진에 있는 인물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미국의 소설가 마크 트웨인, 이분의 어록 가져왔어요. 그런데 문장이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구조도 조금 복잡하지요. 우선 단어부터 볼게요. acid 하면은 우리가 알칼리에 반대되는 산, 산성 이거를 의미하고요. Do harm 하면은 해를 끼치다. Vessel 하면은 용기, 그릇, 뭘 담고 있는 그릇을 말해요. Stored, 담겨진, 보관된. Store, 명사로 가게도 되지만 동사로 저장하다가 있어서 그거의 과거 분사로서 stored가 담겨진, 보관된. Pour, 이것이 동사일 때는 쏟다. 이 과거 분사로 poured, 쏟아 부어진, 이렇게 과거 분사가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죠. 자, 이제 본문 조금 길지만 볼게요. Anger is an acid. 분노는 산성 물질이다. That can do more harm. 더 해를 끼칠 수 있는 산성 물질이다. 누구에게 해를 끼쳐요? To the vessel. 그릇에게. 어떤 그릇? In which it is stored. 이때 it는 산성 물질. 이 산성 물질을 담고 있는 용기, 그 그릇에 더 해를 많이 끼칠 수 있는 그런 물질이다. more가 나왔으니까 비교급 than 뭐뭐보다 이 than 이하가 따라 나오겠지요. 무엇보다 더 해를 많이 끼친다고요? To anything, 그 어떤 것보다도. On which it is poured. 역시 it는 산성. 이 산성 물질이 쏟아져서 닿게 되는 그 어떤 것보다도 이 산성 물질을 보관하고 저장하고 있는 용기, 그릇에 더 많은 해를 끼치는 그것이 바로 분노래요.
저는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이 분노, 여기서 말하는 산성이 분노고요. Vessel, 용기, 이 산성을 담고 있는 그릇이 우리의 마음. 그리고 이 산성 물질을 그냥 상대방한테 쏟았을 때 그게 여기 상대방의 그 분노를 받은 사람보다는 분노를 가슴에 품고 있는 내 자신에게 더 해가 많이 있다. 이 메시지 같은데요. 그러니 마음속에 분노를 많이 품지 말자 라는 메시지 같습니다. 우리 문장 구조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Anger is an acid that can do more harm to the vessel in which it is stored than to anything on which it is poured. 이렇게 분노는 산성이라서 그 산성을 담고 있는 마음과 같은 용기, 그 그릇에 더 많은 해를 끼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마크 트웨인은 이와 같이 분노를 산성에 비유해서 소설가답게 멋지게 표현해 줬어요. 자, 이제 또 다음 볼게요. 네, 이번에는 요 위에 보시는 대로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피타고라스, 그리고 이 두 번째 분은 이 아래 보시는 대로 미국의 시인 에머슨. 피타고라스의 영어 발음 Pythagoras, Pythagoras 이렇게 되네요. 자, 단어를 볼게요. Folly, 어리석음. 물론 foolishness도 있지만 이번 기회에 folly 한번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Repentance, 후회. 바로 이것이 우리 앞에서 봤던 빈칸 채워야 될 folly, repentance가 되지요. Remain, 이런 상태로 남아있다. Second 하면은 두 번째도 되지만 1초 이런 의미도 있지요. 자, 이제 Pythagoras 이분의 말씀을 보면 Anger begins with folly. 분노는 어리석음으로 시작을 해서 and ends with repentance. 후회로 끝난다. 그렇죠? 별것도 아닌 조그마한 이 그것 가지고 어리석게 화를 냈지만 나중에 후회하잖아요. 이 문장 이 아래 보시면 분노는 anger 시작해서 begins with 어리석음으로 folly 후회로 끝난다. Ends with repentance. 이런 구조 여러분 암송하듯 우리 한번 해볼까요? Anger begins with folly and ends with repentance. 자, 그 다음 에머슨의 이야기를 보면 For every minute you remain angry. 화난 상태로 남겨져 있는 매 1분 1분에 대해서 you give up 60 seconds. 당신은 60초를 포기한 셈이다. Of peace of mind. 마음의 평화를.
당신이 화난 상태로 1분씩 시간 보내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이 주어를 시간 보내는 걸로 하지 마시고 you를 주어로 썼네요. 뭐뭐에 대하여 for를 해서 이 당신이 화난 상태로 남아있는 매 분에 대하여 60초를 포기한 이런 구조가 됐어요. 자, 이것도 한번 따라 해볼까요? For every minute you remain angry, you give up 60 seconds of peace of mind. 자, 우리 전체적으로 한 번 더. Anger begins with folly and ends with repentance. For every minute you remain angry, you give up 60 seconds of peace of mind. 이렇게 anger에 대해서 귀한 내용 나눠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정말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명사들의 영어 어록 가져올게요. 기대해 주세요.